Strength speed는 max에 근접한 중량 상황에서 가능한 빠르게 움직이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일 알엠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의 중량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발달합니다. 훈련 시에는 이 영역의 훈련을 main lift 직후에 바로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는 신경계의 각성 상태를 최대한 활용하여 근섬유를 집중적으로 자극시키기 위한 전략적 시점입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근비대의 목적 또한 가지는 구간입니다. Main lift가 끝난 직후 중추신경계는 최고도의 각성 상태에 있지만 중추신경계 피로는 지연된 형태로 서서히 누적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중추신경계의 각성 상태는 이용하고 피로는 누적되기 전 바로 이 시점에서 strength speed 훈련을 수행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해당 구간의 strength를 발달시키고 필요한 근섬유를 동원하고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strength speed 구간의 훈련은 약점 구간을 타겟으로 보완하는 목적도 함께 수행됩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에서는 중간 지점에서 바벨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는 구간이나 벤치 프레스에서는 lockout 구간 직전 등 속도 저하가 발생하는 특정 구간의 강화를 위해 strength speed 영역의 훈련 종목이 설정되곤 합니다. 결과적으로 main lift 직후는 중추신경계 각성과 근섬유 동원 능력이 가장 높은 중요한 타이밍이며 이 시기를 놓치면 씨엔에스 피로가 지배적으로 올라오고 strength speed 구간의 훈련 효과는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